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채입니다. 오늘은 이제 날씨가 점점 쌀쌀해지고 있어서 겨울에 쓰기 좋은 촉촉 쿠션 비교 리뷰부터 피부 타입별 추천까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제가 최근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신상부터 스테디셀러로 올리브영 랭킹 꽉 잡고 있는 촉촉 쿠션들까지 다양하게 준비해봤으니까 곧 다가올 올영 세일에 어떤 쿠션을 구매하는 게 좋을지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쿠션은 헤라 스킨 레디언트 쿠션인데요. 얇게 피부에 잘 붙는 적당히 수분감 있는 제형이에요. 엄청 막 촉촉하게 워터워터하게 발리는 제형은 아니고 정말 적당한 수분감이 있는 제형이라서 막 차르르하게 촉촉한 물광이 표현되진 않지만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속광이 되게 예쁜 쿠션인데요. 이 쿠션도 제형이 되게 얇고 피부 위에 잘 올라가 있는 쿠션이라서 되게 괜찮더라고요. 피부도 되게 매끈해 보이고 커버력도 은근히 있고 모공 커버도 나쁘지 않아서 약간 세미 글로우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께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마스크 묻어남은 살짝 있는 편이고 이름이 스킨 레디언트 글로우 쿠션이라서 되게 차르르하고 엄청 글로우한 쿠션 기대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이 쿠션은 그런 쿠션보다도 은은한 속광이 살짝 예쁘게 비치는 그런 정도의 쿠션이라서 그 부분만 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쿠션은 롬앤 베어 워터 쿠션인데요. 이 쿠션은 다른 쿠션들과는 다르게 담지체가 메쉬망으로 되어 있는 쿠션이에요. 그래서 정말 얇고 균일하게 발리는 쿠션인데 베어 워터 쿠션이 진짜 지금까지 쿠션들 중에서 가장 워터 워터 촉촉 물광물광한 것 같아요. 진짜 쿠션을 발라주면 퍼프에 미스트 잔뜩 뿌린 것처럼 엄청 촉촉하고 수분감 있게 발리는데요. 수분감 가득하게 올라가는 쿠션인 만큼 정말 피부 표현도 물광 꿀광 그 자체입니다. 진짜 너무 촉촉하고 반질반질하게 예쁜 피부 표현을 보여주는 쿠션인데요. 모공 커버도 예쁘게 잘해주는 편이고 대신 커버력은 굉장히 내추럴한 편이에요. 영까지는 아니고 한 영 점 오 정도? 그리고 이 베어 워터 쿠션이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이런 물광물광한 쿠션은 밀착력이 조금 덜 느껴질 수 있는데 얘는 꽤 밀착력도 잘 느껴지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건조해지지는 않으면서 살짝 핏대는 느낌까지 느껴졌던 쿠션인데요. 원래 이런 촉촉한 워터광은 마스크에 있는 그대로 찍혀나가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 쿠션은 마스크에 장난 아니게 묻어날 거라고 생각했는데 밀착력도 나쁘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살짝 핏대는 그런 느낌 때문인지 몰라도 마스크 묻어남이 정말 많이 괜찮아요. 시간이 지나도 막 건조하게 뜨거나 모공 부각되는 것도 없이 촉촉하게 잘 유지를 해주는 편이어서 건성분들 겨울 쿠션으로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음 쿠션은 페리페라 무드 비건 글로우 쿠션인데요. 이 쿠션은 여러분 제가 굉장히 단독 리뷰에서 미안하게도 좀 팩폭을 많이 했던 쿠션이었는데요. 첫 발림감은 수분감 있게 발리고 정말 소량씩 나눠서 얇게 발라주면 그 얇은 두께감을 조금 더 잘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쿠션이고 피부에 예쁜 광도 예쁘게 올라가는 쿠션이에요. 그래서 피부 표현은 굉장히 예쁜 쿠션인데요. 이 쿠션 밀착력에 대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많이 팩폭도 하고 여러 가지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많이 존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진짜 여러 번 사용해본 결과 밀착력이 막 너무 안 좋은 편은 아니지만 최근에 나오고 있는 요즘 쿠션들에 비해서는 밀착력이 조금 떨어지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촉촉 쿠션은 살짝 밀착력이 느껴지긴 나오기보다는 그냥 피부에 올려져 있는 느낌이 좀 많기는 한데 그래도 조금 더 좀 동동 살짝 되는 느낌이 좀 상대적으로 좀 그런 편이 아닐까 일단 싶고 커버력은 이 쿠션도 내추럴한 편인데요. 그래도 롬앤보다는 조금 더 커버력이 올라간 정도예요. 롬앤이 한 영 점 오라면 얘는 한 일 정도? 모공 커버력은 터치를 해주면 잘 들어가긴 합니다. 근데 이 쿠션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저한테는 좀 속건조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모공 부각도 조금 느껴졌고 그래서 좀 속건조가 많이 느껴지시는 건성분들보다는 지성분들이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스크는 이 정도로 묻어납니다. 아무래도 핏대는 느낌이 좀 없고 밀착력이 상대적으로 다른 쿠션에 비해 조금 떨어진다고 느꼈는데 그게 좀 마스크 묻어나면서 좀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쿠션은 에스쁘아 비글로우 뉴클래스 쿠션입니다. 뉴클래스 쿠션은 제형이 가장 얇은 것 같아요. 진짜 제형이 얇고 피부에 매끈하게 올라가더라고요. 모공 커버도 진짜 매끈하게 잘해주고 퍼프랑 궁합이 되게 좋아서 그런지 피부에 올렸을 때 좀 피부에 얇게 올려서 좀 붙여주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이것도 막 물광, 촉촉한 워터광보다는 좀 피부결 매끈하게 보일 수 있는 윤광을 올려주는 그런 쿠션이에요. 이 에스쁘아 커버력은 페리페라 쿠션이랑 조금 비슷했는데요. 아무래도 페리페라 쿠션은 밝고 화사해가지고 조금 더 그래 보일 수 있지만 이 에스쁘아 뉴클래스가 조금 더 커버가 잘 되는 편이었어요. 이 쿠션도 마찬가지로 핏대는 느낌은 조금 적어서 그런지 마스크 묻어남도 얇게 한 겹 묻어나는 정도입니다. 그치만 진짜 얇고 매끈하게 피부에 올라가서 피부 표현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고급스러운 느낌? 그래서 이 쿠션도 수부지 분들께 추천드려요. 그리고 다음 쿠션은 정샘물 스킨 누더 쿠션인데요. 이 쿠션은 최근에 나온 신상 쿠션은 아니고 정말 오랫동안 스테디셀러로 올리브영 랭킹 꽉 잡고 있는 항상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쿠션이에요. 그리고 이 쿠션이 굉장히 많은 분들의 인생템으로 꼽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함께 비교해보려고 하는데 첫 발림감은 적당히 수분감 있게 촉촉하게 발렸어요. 그 뒤로 얇은 제형이 정말 잘 느껴지는 쿠션이었는데요. 굉장히 좀 전에 출시가 됐던 쿠션이었는데 이렇게 제형이 얇아가지고 저는 되게 놀라웠어요. 그 뒤로 밀착되면서 피부에 잘 달라붙는 편이어서 제형도 되게 얇고 그 얇은 제형이 피부에 밀착력 있게 약간 살짝 달라붙는 느낌으로 발려가지고 처음에는 촉 하면서도 음, 뭔가 발리는 게 매트 쿠션 같다라고 생각이 살짝 들었는데 또 피부 표현은 또 은근히 촉촉하면서 광이 또 돌더라고요. 약간 이 쿠션도 헤라 쿠션이랑 좀 비슷하게 세미 글로우한 편이었고 정말 적당히 예쁜 광이 돌아서 커버력도 꽤 괜찮은 편이었고 모공 커버도 되게 잘 되는 편이어서 정말 왜 그동안 그렇게 인기가 많았는지 정말 이해가 바로 쏙쏙 되는 그런 쿠션이더라고요. 약간 매트 쿠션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겨울에 쓰기도 좋은 쿠션인 것 같고 마스크 묻어남은 살짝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제품력이 되게 괜찮아서 수부지 분들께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쿠션이에요. 그리고 다음 쿠션은 퓌 쿠션 글래스인데요. 이 쿠션도 정말 작년부터 지금까지도 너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쿠션인데 저도 최근에 출시되는 쿠션들 막 써보다가 오랜만에 이 쿠션 쓰니까 이 쿠션이 진짜 좋긴 좋더라고요. 수분감도 살짝 있게 발리지만 그런 촉촉한 수분감보다는 뭔가 조금 크림광 같은 그냥 적당히 수분감 있게 발리는데 이 쿠션도 출시가 된 지 꽤 된 쿠션인데도 불구하고 제형이 상당히 얇았어요. 진짜 요즘 나오는 쿠션들하고 얇기가 되게 비슷했고 근데 또 얘는 커버력도 꽤 괜찮더라고요. 얘도 피부 정말 예뻐 보이는 그런 윤광, 크림광을 좀 은은하게 뿜어내는 쿠션이라서 피부가 되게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이에요.
밀착력도 좋았고 모공 커버력도 좋아서 그냥 진짜 피부 너무너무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쿠션인 것 같고 시간이 지나도 건조하거나 모공 부각이 느껴지지 않고 darkening도 오지 않아서 수부지분들 그리고 건성분들까지도 건조함 없이 쓰실 수 있는 그런 쿠션인 것 같아요. 짠! 여러분 이렇게 오늘 쿠션 여섯 가지를 모두 리뷰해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쿠션들은 수정 화장에 너무너무 편리한 쿠션이라서 진짜 뭔가 각자의 느낌이 다 다른 쿠션이라서 그 쿠션 느낌에 맞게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곧 올영세일 시작하니까 조금만 있다가 올영세일 시작하면 저렴하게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올영 추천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여러분은 어떤 쿠션이 가장 좋았는지 그리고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